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못된 세안법에 대해 자주 하는 실수를 어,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세안을 너무 열심히 하는 습관인데요. 많은 분들이 얼굴에 뽀드륵 뽀드륵 소리가 날 정도로 세안을 과도하게 하시는데, 사실 이렇게 세게 문질러서 하는 세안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에 천연 보습인자나 피지까지 다 제거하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안은 부드럽고 가볍게 해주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또한 물로만 세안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히려 피부의 산도가 높아져서 피부의 장벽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로만 세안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으며 한 밀크 타입이나 젤 타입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물의 온도도 중요한데 미온수로 세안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요즘에 또 클렌징 디바이스 사용을 많이들 하시는데, 클렌징 디바이스가 좋은 원리는 있지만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은 어, 피부에 미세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너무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디바이스가 화장실에서 오랫동안 방치되면 세균이나 번식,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안을 오래 하는 것보다는 짧고 간결하게 하는 것이 좋고요. 피부에 자극을 최소화하고 가능한 한 자극 없는 클렌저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피부에 맞는 클렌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예를 들어서 건조한 피부는 유분이 많은 밀크 타입이나 지성 피부에는 젤 타입 클렌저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중 세안이 필요한 경우에는 진한 메이크업을 했거나 선크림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중 세안이 필요합니다. 또한 피부에 맞는 세안제를 선택하는 방법으로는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강한 계면활성제가 포함된 제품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극이 적고 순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효소 세안제나 enzyme 파우더를 이용한 각질 제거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효과적으로 각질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는 자극적인 각질 제거를 피하고 효소 기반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시고 잘못된 세안 습관을 바로잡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